지금 특히나 우승 이후에 자신감이 많이 붙은 이혜원 선수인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페이스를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
박지영. 오!
와!
홀인원입니다! 네, 박지영이 이 대회 첫 번째 에이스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 상금 랭킹 선두에 올라 있는 박지영 선수인데, 예, 올 시즌 참 복받았네요.
<laughs>
<laughs>
깡총깡총 펄쩍펄쩍 뛰는 게 정말 어린 개구장이 아이 같아요.
네.
와,
네.
뭐 이보다 더 완벽할 순 없죠.
박지영의 홀인원.
참 이 페어웨이에 공이 떨어지면서 check up이 많이 되거든요. <laughs>
<laughs>
쇼맨십도 아주 좋은데요, 박지영 선수.
박지영 선수가 큰절을 했습니다. 이번 대회 첫 번째 홀인원이 나왔습니다. 야,
<laughs> 다시 봐도 기분이 좋습니다.
네. 박민지, 박보겸 선수를 끌어안고 또 이제 갤러리들 앞에서 깡총깡총. 사실 이렇게 언제 깡총깡총 뛰어보겠어요.
<laughs> 그렇죠.
예.